찰떡이 찰떡이. 오, 영상 시작과 함께 우리 찰이가 우리 찰이가 자다가 찡얼찡얼 찡얼찡얼을 하고 있어요. 어이구, 우리 찰이. 오, 우리 찰이 지금 어, 똥을 잘 못 싸고 있어요. 아니, 잘 못 산다기보다는 똥이 아직 덜 나와서 <laughs> 계속 힘을 주고 있어요. 우리 찰이. 아이고, 우리 떡이. 떡이는 잠을 자고 있어요. 떡떡이. 아이고, 이뻐라. 우리 떡떡이 얼굴 좀 잘 보여주세요. 떡떡이. 어구, 놀랬어. 미안, 미안. 음, 떡떡이 얼굴 보고, 오, 음, 떡떡이. <laughs> 어, 떡떡이 잠 깼다. 떡떡이 잠 깼어. 음, 우리 떡떡이는 이제 맘마 먹을 시간이 됐어요. 음, 아이고. 어, 요즘에는 애들이 밤에 잠을 길게 잘 자서 낮에는 이렇게 거실에 나와서 생활을 하고요. 이제 저녁에 마지막 밥을 먹으면 그때는 이제, 어, 침실에 들어가서 침대에 누워서 잠을 잔답니다. 헤, 지금은 낮이라서 이렇게 먹고 엄마랑 놀다가 잠도 자고 이렇게 생활을 하고 있어요. 우리 떡떡이들, 아니 떡떡이들 아니지, 찰떡이들. <laughs> 우리 떡떡이 이제 배가 고픈가 봐요. 이제 영상 여기까지 찍고 떡떡이 맘마를 줘야겠어요. 자, 그럼 오늘의 찰떡이 영상은 여기까지. 여기까지.